경기 중이야, 경기 중.
인기가 차! 도일이 올라가! 도일이 올라가!
자, 칠 세부 선수 검인 안 하신 팀들 있으시면 선수 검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칠 세부 명단 안내드리겠습니다. 아산 요네스, 도미 엘엠에프씨, 세종 레알에프씨, 옥산에프씨, 스마트 아산, 제이에이치제이에프씨, 한남유소년 에프씨 프로그팀 선수들께서는 아이들을 데리고 경기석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좋다. 아, 좋아. 아, 좋다, 좋다.
도일이! 전환! 해! 도일! 여유! 아이네! 차! 인기가 차! 도일이 올라가! 도일이 올라가!
그렇지! 아주 뚫었다!
아, 아깝다.
돈이 축구하는 게 아니고 돈이 없어.
아, 아깝다.
돈이 축구하는 게 아니고 돈이 없어.
어이구, 뭐야, 슛이잖아. 어, 좋아. 슛, 좋아.
그렇지!
바로, 바로 빼면 돼.
벽, 벽, 벽!
가운데! 그렇지! 잘했어! 걷어내! 더 잘했어! 걷어내! 하야, 가지마, 올라가지마!
그렇지.
너 수비잖아. 민지 슛!
만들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어, 백개 쳤긴 한데.
하나 꺼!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볼 맞아.
야, 여기
아니, 파란색, 파란색.
태용이, 태용이 네가 킥해, 태용아 킥. 승환아 올라가.
잡아, 쟤 잡아.
태용아 잡아. 야!
선수 잡아.
너 뭐해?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면에 한 골 승부수! 승부수 뛰었어.
가.
와, 죽은데.
아, 이거 안 되네.
지금 찍지를 못하겠네. 좋았다.
뺏어, 뺏어.
야, 달라붙어.
그렇지, 잘했어.
아, 떨리네 또.
어, 좋아. 그렇지.
가자, 돌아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야, 얼마 안 남은 집중해, 집중.
슛 때려, 그냥 슛 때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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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와, 나와, 나와.
어, 선수 검인 안 하신 팀 있으시면 속히 선수 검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다음 경기 후에 육칠세부 경기 진행하니까요. 육칠세부 선수 검인 안 하신 팀 있으시면 선수 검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왕스럽기야. 얘들아, 일 분 남아서 집중해야 돼, 집중. 막아야 돼. 끊어, 끊어, 그렇지. 앞에 형아 끊어야 돼, 네가. 형 앞에 노란머리 끊어, 집중, 집중. 끊어, 끊어.
우리 항상 여기까지.
아웃.
빨리 해.
시간 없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